SK이터닉스 주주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력의 흐름을 알려드리는 세력캐스터입니다. SK이터닉스는 현재 조금 주가가 내려와서 이만 천구백오십 원, 오늘은 상승했습니다. 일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SK이터닉스는 앞으로 주가 전망이 매우 밝습니다. 따라서 현재 주가에서 매수 의견 드리고 목표 주가는 삼만 원으로 설정하겠습니다. 삼만 원대까지 변동성, 이만 오천 원대, 이만 오천 원대에서 변동성은 물론 있겠지만 여기에서 흔들면서 이렇게 상승 흐름을 만들 거고요. 삼만 원대까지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SK이터닉스가 상승할 거라고 의견을 드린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함께 돈이 되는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유진증권의 풍력 태양광 개발업체인데요. 정부에너지 정책 대표 수혜주를 말했습니다. 한번 유진투자증권의 어, 이야기를 들어보시죠. 이재명 정부의 에너지 전환 정책이 확정되면서 국내 재생에너지 시장 규모가 기존보다 두세 배 커질 거다 라는 말입니다. 자, 풍력, 태양광 단지 개발 업체가 대표적 수혜주다. SK이터닉스죠. 이 대통령은 백 일 어, 기자회견에서, 이 기사는 어, 구월 이십일일 기사입니다. 한 일주일 전입니다. 어, 백 일 기자회견에서 재생에너지 설치가 현실적인 전원 확대 방안임을 언급했고, 원전은 막, 어, 몇 년 걸리잖아요. 한 오 년, 삼 년 뭐 이 정도 걸리잖아요. 어, 주무부처가 이천삼십 년 재생에너지 설치 목표를 상향 공론화 중이다라고 했습니다. 이천삼십 년 누적 재생에너지 설치 목표치를 현행 칠십팔 기가와트에서 백 기가와트 수준으로 상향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어, 목표치를 높게 잡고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업체들의 참여가 필수인 거죠. 연내에 알이백, 어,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라는 국가산업단지 조성을 위한 특별법, 예, 그 다음에 영농형 태양광법을 확정해서 풍력, 태양광이 규모 있게 증가할 법적 토대를 마련하고 대규모 저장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 어, 동기 조상기 등도 설치해서 전력망의 유연성을 확보한다. 이렇게 풍력, 어, 풍력으로, 풍력으로 전기를 생산해서 돌아가죠. 전기를 생산해서 이에스에스에 저장을 하죠. 나중에 쓸 수 있도록 이에스에스에 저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설치 확대를 추진한다라는 것입니다. 국내의 태양광 풍력 연간 설치량 기준, 어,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오 년 약 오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 약 십오조 원 이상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여기에 이에스에스, 뭐 연료전지 추가, 추가하면 이십조 원까지 가능합니다. 대표적 수혜주 풍력 태양광 단지를 건설하고 운영하는 민간 개발업자가 수혜주가 될 거다. 그래서 SK이터닉스 대장주죠.
SK이터닉스가 가장 이 수혜를 많이 볼 겁니다. 따라서 현재 주가의 그런 뭐 내려가는 흐름 이런 것들은 조금, 어, 모아가는 세력들이 주가를 진정시키면서 주식을 모아가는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SK이터닉스는 풍력, 태양광, 연료전지 이에스에스를 합쳐서 약 삼 기가와트의 파이프라인, 그래서 삼 기가와트 파이프라인, 대명에너지는 일 점 팔 기가와트, 그 다음에 금양그린파워는 일 점 일 기가와트 파이프라인. 그래서 가장 지금 SK이터닉스가 큽니다. 가장 크고 여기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시장이 세 배가 확대된다면, 확대된다면 이런 업체들의 대표적으로 SK이터닉스의 가장 수혜가 예상되는 거죠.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이러한 SK이터닉스는 이렇게, 어, 횡보를, 어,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신한우 이해 상품력 주식 백팔십일억 원의 추가 취득, 이렇게, 어, 주식을 더욱 취득하면서 지분 투자를 늘리고 있는 거죠. SK이터닉스는 <clears throat> 신한우이 해상풍력의 주식 천팔백칠만 팔백 주를 약 백팔십일억 원에 취득한다고 공시했습니다. 그래서 공시했고, 그 다음에 SK이터닉스는 이렇게 해서 신한, 신한우이 해상풍력의 지분율이 사십 퍼센트가 되고 취득 예정일은 이렇게 됩니다. 자, 취득 목적을, 어, 신한우이 해상풍력 발전 사업의 진행을 위한 출자이고요. 이렇게 출자를 하면서 앞으로 있을 해상풍력 특별법, 예, 이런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SK이터닉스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솔라닉스의 태양광 사업을 통해서 안정적인 매출도 일으키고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설명을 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사천억 원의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한 태양광 사업이 있고, 그 다음에 해상풍력 특별법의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네, 그래서 자, 이러한 예상하에, 이런 예상하에 이런 해상풍력 기업들이 한국으로 오고 있죠. 아, 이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SK이터닉스, 어, 현재, 음, 주가가, 음, 많이 하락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 하지만, 하지만 SK이터닉스가 요만큼 올라왔습니다. 요만큼 올라왔고 요만큼 하락한 거예요. 따라서 SK이터닉스는 여기에서 지지라인 이만 원대 저항구간, 저항구간이기도 했고 지지라인이 되면서 이렇게 거래량 증가하면서 올라왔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만 원대, 이만 원대 라인에서 지지라인을 보여줬죠. 따라서 SK이터닉스는 하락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상승하고 있는 중에, 상승 흐름 중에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 하락, 여기에서 이만 원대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있죠. 이만 천, 이만 이천 원대 여기에서부터 상승 흐름이 나올 겁니다.
다만 이만 오천 원대에서 물려있는 수량이 좀 있죠. 여기 보시면 꼭지점, 꼭지점 이런 물려있는 수량들을 소화하면서 올라갈 거라 여기에서 변동성이 있을 수 있죠. 변동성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변동성이 크다면, 이렇게 해서 변동성이 크게 나온다면 이때 팔고 매도하고 매수하는 게 현명하겠죠. 그 다음에 변동성이 작게 나오고 상승한다면 홀딩하는 관점이 가장 유효합니다. 이렇게 변동성, 근데 음봉이 하나가 처음 나올 때 이 변동성이 어떨 거다라고 캐치하는 능력이 모두들 잘 아시겠지만 어, 쉽지는 않습니다. 주가가 한번 빠졌다가 금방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빠지는 게 연속되면서 어, 지지해 줄 거라 생각하는데 그 음봉이 연속되면서 이렇게 하락하는 경우도 많아서 어, 이런 흐름을 읽고 대응하는 것도 혼자 하기에는 어, 그닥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어, 개인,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어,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개별적으로 뭔가 자세히 조사하고 그 다음에 시장의 어, 흐름에, 흐름을 명확히 하나하나 캐치하기가 어, 시간적인 능력은 다, 다들 훌륭하시죠. 하지만 능력은 훌륭하지만 시간적 여건상 어, 이게 여의치 않다는 겁니다. 따라서 어, 제가 이십사, 뭐 이십사 시간이 아니더라도 뭐 장이 열려있는 동안 계속 바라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타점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함께 한다면 더욱더 좋은 어, 계좌의 수익이라는 결과가 나올 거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어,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문자로 소통을 하고 있는데 여기로 어, 여기 번호 보이시죠? 상단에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어, 에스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소통 드리면서 이러한 타점에서 어, 추가 매수 또는 매도 후 추가 매수 또는 홀딩 이런 관점을 말씀드릴 거예요. 어, 따라서 혼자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여기에서 어, 제, 제 어, 유튜브를 하는 채널의 성장 목적도 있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도 반드시 꼭 부탁드릴게요. 그렇다면 어떠한 사람이길래 세력캐스터는 어, 이런 타점을 잡아준다고 하는 거냐 라는 말을 좀 증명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어떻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어떻게 어, 이러한 것들을 소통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보고 오실게요. 세력캐스터티비 수익률 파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력캐스터티비는 그동안의 수익률을 바탕으로 타점을 정리해봤고요. 이렇게 수익률이 많이 나는 어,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주 동안의 누적 수익률이 백구십 퍼센트예요. 여기에서 매매했던 종목들은 로봇주 위주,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다날, 한미약품, 그 다음에 친환경 관련 화장품주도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도 포함되어 있네요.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가 대표적입니다. 자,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여기에 파티 초대장을 제가 보내드릴 텐데 이 초대장을 받으시면 어떤 종목을 살지, 언제 살지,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을 해결해 드립니다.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고요. 지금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혜택은 이렇게 고민 해결입니다. 또한 파티에 오시면 수익률을 극대화해드릴게요. 어떠한 타점을 가졌길래 이렇게 수익률을 극대화해준다는 것이냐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를 방송했던 적이 있습니다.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영상을 보시고 제 소개를 이어가 볼게요.
시스템즈가 레벨업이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호재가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월 십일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해보자 추천도 드렸고요. 구월 십일일 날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이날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양봉 만들어졌고 이렇게 수익을 많이 주었습니다. 사십 퍼센트가량 수익을 주었네요. 다음은 하이젠 알엔엠입니다. 영상이 또 남아있네요. 같이 보실게요.
했습니다. 하이젠 알엔엠 앞으로 올라갈까요? 안 올라갈까요? 정답은 올라간다입니다.
올라간다라고 정답을 드렸고 날짜는 구월 십일이었습니다. 하이젠 알엔엠 구월 십일 날 이러한 차트를 또 만들었습니다. 구월 십일 날 윗꼬리가 달렸지만 거래량이 증가하는 흐름 보였고 세력이 들어왔다는 사실을 포착해서 많은 수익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휴림 로봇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장기 추세는 이제 시작이고 정부의 로봇산업 육성 또한 산업의 로봇산업 성장 추세는 이제 시작이기에 휴림 로봇은 지금부터 시작이라 하겠습니다.
휴림 로봇 이렇게 상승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구월 십일 날 매수해보자 라고 영상을 찍었어요. 구월 십일 이렇게 영상을 찍었고 차트도 한번 보실게요. 휴림 로봇 구월 십일 날 삼천 원 아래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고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좋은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리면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이렇게 방송한 것도 있어서 같이 보실게요.
자, 호재 반발 나우로보틱스 하나씩 뜯어보면 이 나우로보틱스가 얼마나 돈이 될지 함께 돈이 되는 공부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 신규 상장주입니다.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쭉 이십일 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어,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네, 제가 구월 십일일 날 한번 타봅시다, 한번 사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구월 십일일 날 나우로보틱스 흐름을 한번 보실게요. 구월 십일일 날 나우로보틱스 이만 원 아래에서 좋은 흐름을 보여서 제가 사봅시다 라고 했고 다음날 상한가를, 어, 상한가의 수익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다날이에요.
앞으로의 다날의 움직임이 있을 것인가? 정말로 호재가 살아있죠. 이 상단은 막혀있는 것이 아니라 지지를 받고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움직임 속에서 어떤 어떤 시점에
이렇게 다날의 상승 움직임을 신호를 드렸고요. 매수해보자 매수 신호를 드렸습니다. 구월 십일 날 다날의 움직임을 한번 보실게요. 구월 십일은 이날이었습니다. 다날 역시 거래량을 증가시키면서 상승 흐름, 체력을, 어, 세력의 흐름을 포착했고 거래량 감소하면서 홀딩했습니다. 주가는 좀 내려왔지만 홀딩 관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평선 타면서 어, 상승, 큰 수익을 줬습니다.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릴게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일 차 목표가를 삼십사만 원, 이 차 목표가를 삼십육만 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목표가까지 드리면서 구월 십육일 날 매수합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월 십육일 한미약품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구월 십육일 날 매수, 그 다음에 거래량 감소하면서 홀딩, 이렇게 큰 수익을 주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초대장 얘기를 드리는 것은 당신도 여러분들도 이 파티에, 수익률 파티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결코 제 자랑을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이 수익률을 보여드림으로써 타점이 정확하고 이 타점대로 매매하신다면 이 수익률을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종목 계속 분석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최근에 SK이터닉스에 대한 어, 여러분들의 불만사항은 바로 이겁니다. 어, 많이 올라가지 않는다라는 거죠. 다른 어, 코스피, 코스닥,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 어, 매우 잘 올라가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그것에 비해서 잘 올라가지 못한다. 하지만 주식은 어, 개별 주식 나름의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SK이터닉스가 크게 상승할 때도 있고 이렇게 기간 조정을 보일 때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어, 이런 기간 조정을 보인다고 해서 이런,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매수하셨던 분들이 있다고 하면 어, 손절해 버릴래? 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손실을 확정하는 결과가 나올 겁니다. 하지만 SK이터닉스가 어, 예를 들어 뭐 전망이 안 좋다 그렇다고 한다면 물론 손절하는 것도 답이겠죠. 그렇지만 SK이터닉스는 매우 좋은 전망, 그 다음에 지금 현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는 어, 알이 재생에너지라는 것입니다. 재생에너지 지금 이천이십육 년에 어, 이제 시행될 텐데 여기서부터 모멘텀이 나오기 시작할 거고 지금 하반기부터 이 모멘텀에 대한 반응이 있을 거예요. 주가에서의 반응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이 주가에서의 반응이 있다고 하면 우리가 이 주식을 현재 손절해 버린다고 하면 아쉽겠죠. 손절하면 아쉬울 겁니다. 앞으로 상승할 테니까요. 제가 주가 전망을 목표가를 삼만 원으로 두고 있습니다. 일 차 목표가이고요. 여기에서부터 더욱더 상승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SK이터닉스 현재 어, 매도 금지입니다. 어, 매도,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런 분들 절대 금지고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어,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로 문자 꼭 남겨주세요. 에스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것을 도와드려서 수익 내는 계좌로 만들어 드릴게요.
꼭 수익 내는 계좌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더, 어, 돈이 되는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주가에 대한 확신은 그 종목을 자세히 알수록, 주가에 대한 확신은 그 종목을 자세히 알수록 더 커집니다. 물론 올라가지 않는 주식을 뭐 확신을 가져서, 어, 끝까지 홀딩한다 이런 건 전혀 아니죠. 이런 홀딩이 아니고 근거 있는 근거를 배우는 시간입니다. 이 주가 상승의 근거가 어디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 이러한 살짝의 흐름, 조정은, 어, 견디고 홀딩하면서 이렇게 상승을 바라보면서 계좌를 플러스 알파 시킬 수 있는 흐름이 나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공부하는 근거, 공부해서 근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자, 글로벌 해상풍력 기업들이 한국으로 오고 있어요. 매우 긍정적이죠. 어제 이제 기사인데요. 글로벌 불황에도 연이어서 한국 해상풍력 시장에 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북미 유럽 시장의 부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글로벌 해상풍력 강자들이 한국 시장에 속속 발을 들이고 있습니다. 전남, 울산 뭐 이런 곳 등에 진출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대기업과 또는 국내 발전 공기업과 손을 잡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이천삼십 년까지 십사 기가와트 보급 목표와 백조 원 투자 계획을 내세웠어요. 반드시 투자가 될 거고 여기에서 에스케이이터닉스가 수혜를 볼 겁니다. 따라서 약간의 조정이나 기간 조정 이런 것들은 좀 같이 홀딩하면서 견디면서 또는 추가 매수 통해서 이런 흐름을 이어가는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덴마크 오스테드가 있고요. 어, 인천 해상풍력 프로젝트 여기에서, 어, 국내에서 추진한 첫 번째 해상풍력 사업을 이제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오스테드 앞서서 포스코 그룹과 협약도 맺었었고요. 독일 민간 발전사 알더블유이도, 어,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알더블유이는 백이십오 년 넘게 전력산업을 이끌어온 독일 최대 민간 발전사입니다. 어, 재생, 재생에너지의, 재생에너지를 중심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또한 스웨덴의 헥시콘은 울산광역시와 부유식 해상풍력단지 조성 투자 의향, 투자 의향서를 체결했습니다. 자, 울산 앞바다에서 이런 사업을 할 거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노르웨이 에퀴노르도 이렇게 해상풍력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이렇게 해상풍력 집중을 하고 있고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투자를 하겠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해외 기업들도 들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익성 측면에서도 뭔가 투자만 이루어지고 수익성이 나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수익성 측면도 나쁘지 않습니다. 정부가 고정가격 계약을 통해서 해상풍력 사업자가 이십 년 동안 안정적으로 수입을 낼 수 있도록, 예, 이겁니다. 안정적으로 수입을 낼 수 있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포인트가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기는 겁니다. 우리는 투자 근거를 가지고 투자를 합니다. 따라서 에스케이이터닉스는 이러한 근거를 가진 기업이고 우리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러한 어, 상황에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홀딩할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해상풍력 발전소가 공급하는 전력 단가가 어, 이렇게 공급 인증서가 가중치까지 반, 반영했을 때 어, 케이와트당, 킬로와트당 약 삼백십사 원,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두 배 가까이 이렇게 한전의 평균 저, 전력 판매 가격이 백육십삼 원인데 삼백십사 원이면 두 배죠. 수익을 더 낼 수 있는 겁니다. 예, 이렇게 어, 우리가 SK이터닉스 어, 주가의 흐름도 살펴봤고 에스케이이터닉스의 호재, 다만 현재 약간 지지부진한 흐름을 현재 약간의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도 여기에서부터 어, 실망해서 매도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매수 근거, 앞으로의 프로젝트, 그 다음에 정부의 정책 모멘텀을 가지고 이러한 근거를 가지고 투자를 해보자는 겁니다. 투자를 해서 이러한 변동성 견디고 올라갈 때 또한 타점 잡아서 제가 제시해드리는 그 타점에서 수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제가 어, 이 영상 준비하는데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꼭 한번 눌러, 눌러주세요. 어, 시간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이러한 이터닉스, 에스케이 이터닉스를 통해서 뭔가 지금 마음이 흔들린다, 아니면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좀 물려있는데 이거를 손절해야 될 것 같은데 손절을 하고 싶은데 어, 근데 또 아닌 마음도 공존한다 라고 하신다면 그 흔들리는 마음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있습니다. 어, 문자 한번 주시고요. 에스케이라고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타점 정확히 잡아서 흔들리지 않도록 어, 계좌의 수익이 꼭꼭 날 수 있도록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 SK이터닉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